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시편 50편 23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50편 23절 찾았으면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모든 것을 감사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 두 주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드린 기도의 마무리, 감사, 모든 것을 감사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기도했으니까 감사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했으니까 감사하자. 기도는 하나님의 들으심입니다. 기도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도를 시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또 처음에 기도를 시키셨기 때문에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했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은 것입니다. 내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도록 만들고, 내 열정을 주님 앞에 드리도록 만들고, 나의 믿음을 주님께 드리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기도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할지는 그러므로 이제는 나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무슨 계획을 가지고 어떤 것을 주시기 위하여 기도하게 했는지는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때로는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이제 그 문제는 더 이상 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은 이제 하나님께 던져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기도 응답을 하느냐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고 기도하지만 사실 내 뜻대로 내 생각과 계획대로 저는 반드시 그렇게 응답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도를 시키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기도하게 하신 건데 이것을 10년 뒤에 하나님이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내 뜻대로 반드시 응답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내 뜻대로 응답되지 않는다고 해서 기도 응답이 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바울 사도를 보십시오. 바울 사도로 선교여행을 나갈 때마다 기도했습니다.
어떤 때는 바울 사도의 기도를 하나님이 그대로 들으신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전혀 바울 사도는 나는 여기 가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저렇게 거기 구원하겠습니다, 영혼을 건지겠다고 기도했는데 바울 사도의 생각과 계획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영혼 구원을 위하여 기도한 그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훨씬 다른 방법으로, 그리고 훨씬 더 바울 사도가 기대한 것 이상으로 넘치도록 하나님이 들어주셨습니다. 바울 사도는 아시아 에베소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는데 하나님은 유럽으로 건너가서 복음을 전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기도하고 선교를 떠나게 만드는 것 다 하나님이 바울 사도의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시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든 저렇게 응답하든 하나님의 판단은 의롭습니다. 하나님의 판단은 참으로 좋은 판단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 막 흥분되었습니다. 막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하면 다 성공하는 것 같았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 참기름 장사를 합니다. 서울에서 제일 큰 참기름 판매업체가 되게 해달라고. 나는 빨리 부자가 되어서 장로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는 부자가 되는 것, 장로가 되는 것, 교회를 섬기는 것, 물질로 섬기는 것, 이게 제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기름 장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기도, 장로가 되겠다, 교회를 내가 섬기겠다, 그런 마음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러나 참기름 장사를 해서 섬기는 것은 내 생각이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물질적인 손실도 보고 몇 달 가지 못해가지고 그 장사를 접고 말았습니다. 신앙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제가 신앙을 하겠다는 생각은 진짜 꿈에 일도 없었습니다. 제 꿈은 세계적인 교육학 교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뛰어난 이론을 만들어 가지고 세계적으로 이름을 내는 것이 저희 꿈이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 바칠 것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제 생각에 아내를 하나님께 주의 종으로 바치면 하나님이 좋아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주의 종으로 드리겠다. 하나님은 제 아내를 주의 종으로 드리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내가 주의 종으로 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기도하는 것, 내가 마음의 결정을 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하나님이 눈을 열어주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 찾아 나오는 것, 여러분, 내가 대단한 무엇이 있어가지고 찾아 나옵니까? 하나님이 부르지 않으면 주님께 나올 자가 없습니다. 기도 응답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내 뜻대로 이렇게 저렇게 들어달라고 기도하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짜 큰 축복은 주님을 알게 되고 주님께 나와서 기도하게 되었다는 것, 이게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되, 아, 내가 주님 앞에 기도했다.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2주 동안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했다. 특별 새벽 기도회, 그것을 가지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믿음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감사하자. 하나님은 참으로 좋으신 분이며 능히 행하지 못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2주 동안 누구에게 기도했습니까? 바로 좋으신 하나님, 능력이 한이 없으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에게 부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 부탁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예수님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응답을 하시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하나님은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막 돈이 많고 능력이 많아 보세요. 후회하지, 마음이 후회하지. 여러분, 인심은 천국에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인심은 이 마음의 광에서 납니다. 마음이 후회하지. 내가 나눠주고 다른 사람에게 베풉니다. 저는 제 신앙생활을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한 제 삶을 돌아보니 하나님의 좋으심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 고백했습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내 인생을 따르리니 내가 야훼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예수 결혼하고 시작을 할 때 서울에서 반지하 방 2칸짜리에서 삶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한 번도 잘못되게 하지 않았습니다. 늘 외쳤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낫고 내년은 금년보다 낫다. 우리는 방 2칸짜리에 있다가 나중에는 독채 우리가 전세를 얻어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세를 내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아파트를 가기를 소원했습니다. 그러다가 아파트를 갔는데 15방 앞에 방 하나는 세주고 하나에 들어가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13평 아파트 방 2개로 다 쓰는 그 아파트에 갔습니다. 그러다 17평 아파트 가고 그 아파트를 또 사고 그리고 22평 아파트로 가서 그러다가 미국을 가게 되었습니다. 인생을 돌아보니 진짜 하나님이 제 삶을 돌봐주셨을 뿐만 아니라 제 아들까지 하나님이 다 길러주셨습니다.
제가 기르는 것보다 하나님이 길러주셨습니다. 한 번은 미국에서 생활을 하는데 저희 아들이 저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갑자기 머리를 빡빡 깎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머리를 빡빡 깎으면 안 된다, 그렇게 말리기도 하고, 한 번은 또 노란색으로 머리를 노랗게 물들이겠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또 제가 또 반대를 하고, 한 번은 또 한 달 동안 10시 넘어가지고 12시 전에는 반드시 들어올 테니까 10시 넘어서 12시 전까지 들어오겠다고 했습니다. 차를 타고 멀리 가가지고 고등학교 때입니다. 저는 뭐 애가 그런 말을 할 때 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얘기를 했는데 저희 아들이 저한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빠, 미국의 고등학생들이 마약에 이 손을 대지 않은 학생들이 몇 프로나 되는지 아느냐? 거의 80% 이상이 다 마약에 손을 대거나 마약에 경험이 있는 자들이다. 그런 나는 담배도 피우지 않지 않느냐? 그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하는 걸 듣고 난 다음에 좀 애들이, 저희 아들이 요구하는 요구를 다 들어줬던 적이 있습니다. 머리 깎는 것도 들어주고, 노랗게 물들이는 것도 허락을 하고, 그리고 한 달 동안 10시 넘어가지고 멀리 차를 타고 가서 게임을 하고 하는 것도 들어주고, 하나님이 빗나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길러주셨습니다. 저한테 그런 말을 한 것도 자기는 빗나가지 않을 테니까 허락해달라. 나는 이걸 하고 싶을 때 이런 것도 해보고 저거 하고 싶을 때 저런 것도 해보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어주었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좋으신 분입니다. 자녀를 기르는데 제가 돌볼 여력이 없고 관심을 갖지도 못하니까 하나님이 자녀들을 길러주신 것을 봤습니다. 그냥 하나님은 마음만 좋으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여러분, 마음만 좋아서 못합니까? 아무리 마음이 좋아도 도와줄 힘이 없으면 도와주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마음도 좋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도와줄 만한 그런 능력이 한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서자 이스마엘을 낳고 거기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99세가 되어서 야, 이제 나는 이 이스마엘을 통하여 내 재산을 물려주고 그리고 나에게 약속한 하나님의 상속자로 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서 너 생각을 바꿔라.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내가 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내가 너에게 25년 전에 약속한 그 아들을 주겠다. 내년 이맘때면 너에게 아들이 생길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 말을 듣고 사라도 그 말을 들었습니다. 다 사라로 웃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웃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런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야훼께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감사를 할 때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해야 됩니다. 사람에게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좋으신 하나님, 모든 것을 이루시고 나에게 좋은 것 주시기 위해서 나를 불러 기도하게 만들었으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어려운 상황, 진짜 사람들이 보기에 더 이상 여기는 소망이 없다, 절망이다 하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항상 하신 것은 하늘을 우러러보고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장정 5,000명이 넘었을 때 예수님이 먹을 것 찾아와 봐라. 그 먹을 것 가져오니까 그것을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떡을 떼어서 주니까 떼어주니까 또 생기고 떼어주니까 또 생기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릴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이 나사로의 집에 모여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나사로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 말하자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무덤가로 가서 돌문을 옮겨 놓으라고 하고 하늘 우러러 먼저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버지, 항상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돌문을 향하여 나사로야 나오라고 외쳤습니다. 나사로가 온몸 수의로 동인 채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발을 이 사람의 바지 입듯이 그렇게 수의를 입히는 것이 아닙니다. 발을 꽁꽁 묶습니다. 발을 묶으면 다리를 옮기지는 못하기 때문에 걷지를 못합니다. 통통 튀어가지고 나왔습니다. 무덤에 들어가려면 또 계단도 있습니다. 여러분, 다리를 구부리지 않고 계단을 오를 수가 있습니까? 오르지를 못합니다. 천사가 그대로 들어 올려가지고 계단을 걷게 하고 그리고 바깥으로 나오도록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며 또 그렇게 걸을 수 있도록 만드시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바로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하여금 기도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위해서 좋은 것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감사의 능력을 믿음으로 감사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의 능력을 믿음으로 감사하자.
여기 같이 읽은 말씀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 말씀을 했습니다. 감사를 옳게 하는, 잘하는, 바르게 하는 자에게 감사는, 그러므로 감사는 하나님의 능력을, 구원의 능력을 가져오는 비결입니다. 스펄전 목사는 말을 했습니다. 촛불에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달빛을 주고, 달빛에 감사하는 자에게 태양빛을 주고, 태양빛에 감사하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빛을 주신다고 말을 했습니다. 감사는 더 큰 감사를 불러옵니다. 옛날에 이 소련의 서기장이었던 최고 지도자였던 흐루시초프가 한 말입니다. 오늘날 미국이 세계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가 된 것은 감사하는 나라였기 때문이다. 미국 사람들은 모든 걸 thank you라는 말을 한다고 했습니다. 거절할 때도 사양하고 거절할 때도 no thank you, no 자를 붙이지만 뒤에 thank you를 붙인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가 나의 환경을 다스리고 내 삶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 감사라는 말이 이 환경을 변화시키고 환경을 다스린다는 것을 보여준 사람이 있습니다. 일본의 물박사 에모토 마사루입니다. 그는 물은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는 그 물에다가 감사라는 사랑, 감사라는 단어를 써서 붙여놓았습니다. 그리고는 물의 결정체를 보았더니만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었습니다. 미움, 저주 하는 이런 나쁜 말들을 써가지고 그 컵에다가 붙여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물의 결정체를 살펴보았습니다. 마귀의 모습이 아주 일그러진 모습, 그 사진의 결정체 모습을 사진 찍어 놓은 것을 봤습니다. 세상에서도 이 감사라는 말이 이 환경을 다르게 만들고 변화시킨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린 이 사람의 신체의 70%가 물로 되어 있습니다. 물에 그런 실험을 해봤는데 물이 그런 일을 나타냅니다. 제일 먼저 감사라는 말을 하면 누가 영향을 받겠습니까? 내 몸이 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영향을 받습니다. 감사는 일반 세상 사람들도 감사가 그만큼 이 환경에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성경을 어떻게 합니까? 성경 오늘 같이 읽은 말씀 보니까 우리가 감사를 잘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우리에게 나타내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감사할 조건이 있어서 우리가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한다는 그 말 자체, 감사한다는 그 마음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가지고 옵니다. 제가 브라질에 있을 때 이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이 은혜를 입고 능력을 체험했다는 그런 이 보고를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한 번은 한 집사님 그 사업장에 심방을 갔는데 그 사업장에 심방을 갔더니 막 이분이 막 흥분을 해가지고 저한테 자기 옷가게를 얘기하는 것을 봤습니다. 목사님, 우리 가게 옷가게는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옷마다 제품마다 잠언서 16장 9절이 걸려 있다고 했습니다. 그 잠언서 16장 9절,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야훼 신이라. 그걸 갖다가 옷 레떼에다가 다 붙여놓은 것을 봤습니다. 어떻게 이것을 붙여놓았는지 아십니까? 하면서 이분이 그 사정을 저한테 들려주었습니다. 자기 남편이 이 우울증으로 인해가지고 막 심히 약도 먹고 고생을 하는데 남편을 위해 가지고 100일 기도를, 새벽 기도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그 100일 새벽 기도를 드렸는데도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100일 드리면 나을 줄 알았는데, 솔로몬의 1000번제를 드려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처럼 나을 줄 알았는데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100일 기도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죠. 여러분, 100일 정성스럽게 빠지지 않고 나와서 기도 드릴 수 있었다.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했습니다. 이유가 없는 감사입니다. 남편이 이 아내에게 따졌습니다. 왜 당신이 100일 동안 기도했는데 왜 나한테 아무 변화가 없느냐? 그렇게 따지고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101일째 되는 날 남편이 나았습니다. 우울증이 나았고, 그리고 약을 먹지 않았습니다. 먹던 약을 끊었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감사해가지고 이 좋으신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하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해서 잠언서 16장 9절을 그 옷마다 레떼에 붙여게 되었다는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의 능력을 부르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할 때 먼저 감사부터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할 수 있는 대로 감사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에 가져오는 비결입니다. 미국의 존 자웽이라는 분이 감사 기도를 드리고 음식을 먹는 사람과 그냥 음식을 먹는 사람의 이 건강 상태를 조사해 봤습니다. 건강 상태를 조사해 보니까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음식을 먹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일반 사람들보다 훨씬 더 건강이 좋다는 그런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첫 번째, 감사 기도를 하면 질병을 예방해주고 면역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신비한 백신이 나오고, 두 번째, 질병을 진행을 억제시켜주고 병균의 침입을 막아주는 항독소가 생기며, 세 번째, 일종의 방부제 성분으로서 위장 내에 있는 음식물이 부패하거나 발효하는 것을 억제시켜주는 성분인 안티셉틴이 만들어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를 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감사할 때는 주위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할 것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감사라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가져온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조건 보고 감사하지 말고 무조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할 때는 내 자신도 보지 말아야 됩니다. 내 자신 보면 뭐 실망이 들 때가 더 많습니다. 내가 뭐 그렇게 대단한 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그렇게 뛰어난 능력을 가진 자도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무엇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능한 자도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감사하면 내 주변의 환경이 바뀌고 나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놀라운 구원의 능력을 나타내어 주십니다. 다시 한번 브라질에서 목회할 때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권사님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이 한국에다가 이 돈이 좀 수입이 나서 한국에다가 이 원룸 이 아파트 빌딩을 샀습니다. 방이 12개짜리입니다. 12개짜리를 샀는데 6개밖에 나가지 않고 6개가 빈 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방을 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말씀을 했습니다. 너는 왜 나한테 감사하지 않느냐? 너는 왜 나한테 감사하지 않느냐? 그 말씀을 듣고 특별 감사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일에 한 주일 내에 그 6개 방이 다 나갔습니다. 6개월 동안 나가지 않는 방이었습니다. 6개월 동안 나가지 않기 때문에 기도했는데 그 하나님이 왜 감사하지 않느냐는 말씀을 듣고 기도했더니 한 주 만에 6개 방이 다 나가게 되었다는 말을 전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능력을 베풀 준비가 항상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 일을 해야 될 자는 우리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면 하나님의 준비된 구원의 선물을 우리는 다 삶 가운데 풍성히 체험하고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감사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오는 길이라는 것을 알고 그냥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일에도 감사하고 좋지 않은 일에도 감사하고 나에게 슬픈 일이 생겨도 그냥 감사하고, 환경 때문에 감사하지 말고 감사 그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원의 길, 축복의 길이라는 것을 알고 감사를 넘치게 하는 우리 모든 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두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셔서 기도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삶이 감사가 넘치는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삶 가운데 다 체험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0장 부르시면서 우리 준비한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래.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래, 주께 드리래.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좋으신 하나님, 2주 동안 우리를 이끄신 것을 감사하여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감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심으로 예물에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30배, 60배, 100배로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우리 품에 안겨주시며 하나님께 받은 복을 구제와 선교와 선행을 하는데 풍성히 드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